대표요?
아니 그 색깔 그 연기 있잖아요. 그거 뿌리면서 오는데
아, <laughs>
죽여달라 이건가? 이고도 이거리 이무자. 아 진짜 식상하다 식상해 진짜.
아니 머스탱이랑 머스탱인데?
식상하다 식상해.
머스탱.
그렇죠. 머스탱 잡아야죠. 늑구형 머스탱이랑 맹구랑 뭐 잡을 건가요? 당연히 머스탱이죠. 이리 와 이놈 새끼야. 갓비행기 잡았습니다.
전 맹구 잡겠습니다.
예.
어, 아, 큰일 났다.
조심해서 가면 되지. 간만에 그거 한번 해볼까? 고도 안 묶고 저고도로 기동전 한번 해볼까요?
어, 잠시만.
간만에 저고도로 가는 거 한번 해봅시다. 맨날 같은 거 하면 재미없으니까. 가자.
이것도 막
걱정 마세요 희나네. 그 우리 전력 안에 들어가는 그게 아니었어요. 예, 항상 전력 외였어.
<laughs>
예. 뭐, 전문 용어로 있으나 마나.
발럼시
<laughs> 전문 용어로 있으나 마나.
발럼시.
자, 이제 브라보 편대 가고 있고요. 자, 오늘 한 3시까지 하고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월화는 쉽니다. 그러니까 내일 모레는 쉬고요. 오늘 저녁은 방송 없어요. 월화 쉬고 내일 모레 쉽니다. 아, 월화 그러니까 내일 모레. 그리고 오늘 저녁 방송 없고요. 늑구형 쉬는 동안 뭐 하나요? 뭐 하겠어? 영상 편집하지. <laughs> 뭐 하겠냐고. 뻔한 거 묻지 마. 어. 여친 만나나요?
<laughs>
예. 이제 영상 편집합니다. 이거는
고고도에 한 3명 있거든요? 왼쪽으로 2명까지.
방향보다 고도가 중요해요. 고도가. 고도가 높으면 잡기 좋거든요. 오케이. 얘가 딱 먹기 좋은 각이긴 하거든요. 얘인데 가봅시다. 얘가 계속 올란가 모르겠다. 계속 오면 얘 죽일 수 있겠다.
인간 피치님 어디 갔어요?
아, 얘는 너무 고도가 높다. 안 되겠다. 쟤 잡으러 가면 내가 죽을 것 같다. 아, 그래도 해봐. 아, 해보고 싶다. 뭔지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 고도 이 거리 이 모자. 아, 못 참겠다. 늑구형 참아 제발. <laughs> 안 참을래. 가자. 이 고도 이 거리 이 모자. 이거는 뭐 킹정이지. 자, 문제는 내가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이제 기만치 던지면서 가자. 가자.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R60도 안, R73도 안 써놨지. 야, 이걸 또 못 죽인단 말이야.
뭐지?
가자.
힘이랑 화가 안 나, 인간 피치님.
이건
아, 이건 내가 죽인 건데. 아, 진짜. <laughs> 어쨌든 좋습니다. 근데 기만체 이거 많으니까 참 좋다.
네.
이거는 진짜 마음에 든다.
손님 머리 위에 포신이요? 뒤에 포신력 있어요?
강제. 일단 뭐 거리 있으니까 나는 괜찮아요.
아, 네.
자, 무장이 3발밖에 안 남았어. 자, 다시 천천히 고도 먹고요.
인저와 맞는데.
다시 한번 정비하고 해봅시다. 어디로 날고 있니? 오케이, 왼쪽으로. 이쪽에 우리 본대 안에 있는 얘들 있잖아.
이게 안 맞는다고?
얘들 정리해주고. 얘 쫓기고 있네, 쟤.
이게 뭐시오?
아이고. 기만체가 안 통한다 역시. 이에 그 맹구 있어요 뒤에.
지금 나하고 희나님, 늦게 온 희나님.
뭐야.
됐네, 오케이.
오자마자 죽었어요.
죽었어.
뭐지?
죽은 거야, 지금 죽어서 날고 있는 거야. 오케이. 그 뒤에 F-16한테 죽었네.
이건 타는 거 아니다.
어디 갔네?
그 밑에 맹구. 그거. 나이스.
여기 하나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락만 되면 죽이겠는데, 이거. 빨리, 빨리! 됐다. 아! 오, 됐다. 야, 미사일 쏘는 바람에 미사일 느낌만 됐다. 이거 하나 갔는데. 쏴, 그냥.
아이고.
아니, 73 안 맞았을라나? 마주보고 쏘는 거라서 안 맞았을라나? 하나, 어머, 하나 잡았다. 뭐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세상이 깜깜합니다. 깜깜해. 조금 더 받아보자. 여기 이 정도 남았다.
중간에는 구름이 많이 없네요.
그럼
앞에 한 마리 돌출된 애 한 마리 있는데 여기 뒤에. 예. 아, 요 뒤에 게 더 맛있어 보이네. 아닌가? 얘가 더 맛있어 보이긴 하네.
구름 때문에 안 보이는 건지.
빨리 찾아. 어휴.
어우야, 라군이.
뭘 애니 미그 23은 부끄럽지 않나?
어디 갔어? 예.
아, 밑에 있네요.
여기 보이죠? 이거 안 되고 뭐 쏠 각이 안 나온다. 여기 있다. 이건가? 이게 될 것 같은데.
테러 찍을래.
오케이.
저보다 저기 올라온 게 있네.
여기 또 한 대 더 있다. 뭐야 너? 뭐야 얘? 공항인가 여기? 아군 미사일 날아가는 건가? 이제 이륙하는 건가? 뭐지 저거? 미사일인가? 해돈으로. 아이, 모르겠다. 가입시다.
아, 맛있겠다. 먹어야.
뭐 보여요? 맛있는 거.
저희 베이스 쪽에 많아요.
아,
아우, 맛있겠다, 이거.
잘 먹어봐. 오케이. 간결하고.
늑구님 왼쪽에 F4S.
예, 봤어. F4에서, 아니, 죽었다. 죽었네요. 있었는데 없었네요.
이거 팀으로 하는 건데.
아, 근데 연료 많으니까 진짜 좋기는 좋다. 연료 많으니까. 하나 보인다.
어? 팀 킬한 것 같은데.
아군한테 죽었단 말이에요? 아니면 죽였단 말이에요?
걔가 죽였단 말이야.
에? 자주 있는 일이잖아. 왜 그래? 에? 새삼스럽게. 에?
내 돈.
이번에 처음 한 것처럼 왜 그래? 새삼스럽게.
싸와이는 처음이. 아이고야.
자, 아리사, 그쵸. 아리사 ER이라며. 다르죠. 아리사 ER이라며.
아, 너무 멀리.
저고도로 나는 것도 나름 재밌는데. <laughs>
손가락 보여가지고 저도로만.
하나, 둘, 두 대. 오케이.
그 늑구님 뒤쪽에 두 대 다 있어요.
제 앞쪽입니다.
그 맹구 쪽에.
예. 그쪽으로 날고 있어요.
네네.
<laughs> 네. 앞쪽이거든요.
아. <laughs>
<laughs> 뱅구 마주보고 온다. 마주본다. 조심하세요. 마주봅니다. 일단 미사일 쐈어요.
하나하나 이게
70G 미사일 힘 보여줍시다. 70G 미사일이잖아.
네.
70G잖아. 70G. 아, 70G란다. 40G. 이게 40G 미사일 아니겠습니까? 예. 안 될 것 같은 각도 해내는 거. 아, 연료 많으니까 진짜 좋네. 이게 맹구는 이렇게 타도 되겠다. 이제 플레이 방식이 좀 달라지도 되겠다. 저 고도에서 날면 연료가 이제 넉넉하지 않으면 괴롭거든요. 자, 엄청 비싼 미사일 하나 남았는데. 도망가고 있는데 지금.
저 같은 못
맹구가 도망가고 있는데.
쫓기고 있는 거구나.
아, 오케이.
아니, 싸임 8킬에서 쐈는데 만두 이게 뭐야?
그쵸. 가끔 이제 스팸 마려울 때 있죠. 고도 딱 좋은 고도인데 마주보는데 없으면은 좀. 특히 마주보고 있을 때 락만 되면 사와엠으로 쏴버리면 이제 RWR 안 울리게 쏘면은 진짜 상대 모르고 죽어버려. 그 TWL S 레이더 해서 이게 네모 점선일 때 레이더 연동으로 쏘면은 뭐 상대방이 RWR 안 울리잖아요. 그렇게 쏘면은 잘 죽어요.
아, 그래요?
예. 네모 점선일 때 있잖아요.
써버려.
네모 칸 직선 아니고 점선으로 락 잡혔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이게 삐삐삐 하고 알람은 안 울려요.
네네.
그냥 깜빡깜빡 하고 있지. 그러니까 피닉스도 똑같은 거죠.
아, 그냥 적만 찾아주는 기능이구나.
그런 상태에서 쏘고 계속 마주보고 있으면 피닉스 날아온다고 알람 안 울려요. 그냥 깜빡깜빡하지. 근데 이제는 launched가 있잖아. Launched가 있어서 뭐 또 다를 수도 있죠.
네.
Launch 됐다고 뜰 수. 그것까지는 제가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RWR 좋은 거 있으면 상대방이 미사일 쐈다고 launch 하잖아. 그것도 안 뜨는지는 모르겠어.
맞아요.
고고도요.
좀 빠질게요.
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너무 많아서.
이러면 저는 아예 고도를 더 높이 먹어가지고 위에서 내리 찍어봐야 되겠다. 한 만에서 12,000, 30m 먹어봐야 되겠다.
해소 8도라. 이 맵은 고도가 애초에 높아가지고.
되게 가까운데 성님 쪽으로 지금 가는데 한 명.
네네. 그래서 아예 빠질려고.
구름 뒤에 숨어 있어서 이게 우리는 안 들킬 것 같거든요. 리사 ET로 한번
아, 아예 우리 본진 쪽으로 빠졌다 들어간다.
일단 쏴놨습니다. ET 마주보는 쪽이라 일단 쏴놨습니다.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과연 해내나요? ET 못 죽이나? 비실비실하네 애가. 못 죽이나 보다. 여기 분명히 여기 있었거든요. 이쪽 아니었나?
희나님 아래 뭐 올라가고 있는데 블록에서 누구 올라가고 있는데.
저 여기 있네.
리그요.
F14.
저는 에스톰인데 이걸 에스톰. 아, 아니다.
아이,
맹구.
뭐야?
저걸 죽이세요. 속도가 너무 느리다. 큰일 났다. 더 넘으면 못하겠다. 야, 이게 고고도라 조금 선회하니까 속도 확 빠져버리네. 아, 기만체 여기서 나오네. 기만체 포트 여기 맞죠? 여기 같은데.
꼴박을 한다.
이건가? 여기는 꼴박하기 쉽죠? 이게 고도도 높고 해발 고도도 높고 선회하면 속도 확 빠지는데.
그쵸. 어, 그 왼쪽 라인에 전방 2대 더 와요. 제 기준 27%?
왼쪽에 봅시다.
네네. 산 그 표면에 붙어서 와요.
못 찾겠는데.
뒤에 또 있는데, 와우.
쐈어요.
아, 왼쪽에 풀렸다.
아니, 레이더가 한쪽으로 쏠리는 거 이거 짜증난다. 아, 저 보인다 보인다.
어, 저도.
봤어 봤어. 아, 저 비행 그거 뭐냐, 저거 뿌리면서 오는데. <laughs> 그 있잖아요 저거.
됐어요?
아니 그 색깔 그 연기 있잖아요. 그거 뿌리면서 오는데.
아, <laughs>
죽여달라 이건가? 이고도 이거리 이무자. 아, 진짜 식상하다 식상해 진짜.
아, 머스탱이랑, 머스탱인데?
식상하다 식상해.
머스탱, 머스탱.
그렇죠. 머스탱 잡아야죠. 늑구야, 머스탱이랑 맹구랑 뭐 잡을 건가요? 당연히 머스탱이죠. 이리 와 이놈 새끼야. 갓비행기 잡았습니다.
전 맹구 잡겠습니다.
예. 갓비행기 잡았습니다.
머스탱 불쌍해.
아, 왜 잡냐고.
당연히 머스탱을 잡아야죠. 킹정이죠, 킹정.
뭐야?
잡았어요. 죽였어.
예, 잡았어요.
한 명 남았네요.
아니, 탑방에 머스탱 타고 오는 놈이 어딨냐고.
야, 어리치 ER.
한 명과
진짜 제대로 제가 여태까지 어리치 ER 들고 다니면서 죽인 적 중에 가장 강력한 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제대로 돈값했다. 아, 진짜 좋았어. 이거지.
레이더가, 레이더가 제 앞에서 잡혀다가 사라졌거든.
레드?
아, 성님이 레이더를 잘 보시네. 예. 레이더를 잘 보세요. 저걸 색적을 잘하네. 그러면 진짜 F14 타야 되는데 F14가 또 레이더 좋잖아요.
아, 뒤에 있는데.
이 정도 쏴도 막나.
그 14 레이더를 못 보고 있어요.
좁게 좁게 하고 타야 돼. F14는 TWS 레이더를 넓게 하지 말고요. 좁게 해야 돼.
네.
좁게. 좌우 사이클이 옛날에는 엄청 빨랐는데 좀 느려져가지고.
음. 그, 레이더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꺼지더라고요. 한 번씩. 색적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아.
끝, 끝.